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제 이야기로는 글을 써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두서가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들어주세요. 처음 남편과 만나게 된 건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언니 때문이었어요. 미국에서 유학 생활을 했던 언니는 일 점 오 세 교포인 저희 남편과는 대학 동문이었다대요. 한국에 놀러온 남편의 가이드 역할을 자처했던 언니가 회사 일로 자리를 비우게 되면서 얼떨결에 제가 남편 서울 구경을 돕게 되었고요. 소개팅으로 만난 사이도 아니라서 남편에겐 큰 관심을 두진 않았어요. 하지만 한국에 친인척은커녕 친구 하나 없다는 남편이 괜히 안쓰러워서 오지랖에 그만 거의 일주일 가까이 남편을 데리고 이리저리 다니며 서울 구경을 시켜줬네요. 사실 미국에서 보낸 시간이 삼십 년 가까이 된다고 했는데 남편은 제 예상과는 달리 한국말도 잘했고 입맛도 저랑 비슷해서 같이 보내는 시간이 싫지는 않았거든요. 남편도 저와 비슷한 마음이었던 건지 이후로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미국이라는 거리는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았어요. 남편이 세네 달에 한 번씩 저를 보겠다며 한국을 찾아왔고 그렇게 저희는 장거리 연애를 시작했네요. 이후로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무렵 시부모님께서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그 무렵 저희 친정에서도 저더러 연애를 하는 거냐 마는 거냐 그렇게 뜨문뜨문 만나다가 이도저도 아닌 게 되면 어쩌려고 그러냐며 걱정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저희 두 사람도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남편이 사실은 자기가 입양아임을 고백해왔어요. 짐작컨대 시부모님은 저에게 숨길 수 있다면 끝까지 숨기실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남편이 무척이나 괴로워하면서 저에게 힘들게 털어놓기를 선명하진 않지만 흐릿하게나마 생모와 살던 기억도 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결국 고아원을 거쳐서 미국으로 입양이 되었다고요. 솔직히 뉴스나 드라마에서 들어만 봤지 입양이 되었다는 게 어떤 건지 저로서는 상상도 하기 어려웠어요. 게다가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찾아뵈었던 남편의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정말 남편에게 다정하고 좋으신 분들이셨거든요. 그래서인지 여러 가지로 입양아라는 단어와 남편을 연결하기가 쉽지 않았네요. 물론 남편이 입양아라고 해서 제 마음이 달라지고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태어났는지보다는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이후로 양가 부모님과 친구들의 축복 아래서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넘어갈 준비를 시작했지요. 친정 부모님께서 무척 서운해하셨지만 남편이 당장 다니던 회사를 관두고 한국에서 자리를 잡는 일이 쉬울 것 같지 않았거든요. 제가 미국에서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요.
그런데 운이 좋았다고 표현해야 할지 미국으로 이민을 준비하던 시기였어요. 당시 남편은 금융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아시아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한국에도 사무실을 낸다대요. 그리고는 회사에서 남편에게 한국으로 파견 나갈 생각이 있는지 묻더랍니다. 사실 남편은 입버릇처럼 직장만 아니면 언젠가 한국에 가서 살아보고 싶다는 소리를 입버릇처럼 했었거든요. 기회만 된다면 친부모도 만나보고 싶어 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고민 끝에 한국에서 자리를 잡는 쪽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한국에 온 이후로 한동안 남편의 친부모님을 찾기 위해 수소문을 거듭했어요. 하지만 남편의 기억에만 의존해 사라진 친부모의 흔적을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니더군요. 저희가 무슨 언론의 도움을 받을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 오롯이 저희 두 사람이 발로 뛰고 하루 종일 인터넷을 뒤지는 게 전부였으니 별 진척이 없었달까요. 그러다 결국 하루는 남편이 먼저 그만두자고 하대요. 너무 피곤하고 지쳤다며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본 것 같다대요. 그리고 솔직히 그 무렵 저도 많이 지쳐 있었어요. 언제까지 남편의 과거에만 매달려 살 수도 없고 슬슬 저희 두 사람의 가정에 집중해줬으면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남편도 저도 남편의 친부모님에 대해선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네요. 하지만 일 년쯤 지났을 때였어요. 남편은 볼 일이 있다며 집을 비운 상황이었고 저 혼자 한가롭게 주말에 낮을 즐기고 있었는데 경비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 남편을 찾는 여자 손님이 왔는데 정확한 호수를 모르겠다며 일 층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도 아니고 저희 남편을 찾는다니 그것부터가 의아했어요. 남편의 인간관계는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 손바닥 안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리고 그들 중에 연락도 없이 찾아와서 일 층을 배회할 만한 여자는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는 이가 없었지요. 마침 할 일 없이 심심하기도 했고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고 싶은 충동도 들어서 제가 내려갔어요. 그런데 일 층에 내려가 보니 저희 친정어머니보다 조금 젊으신 듯한 어떤 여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한눈에 그분이 저희가 찾던 남편의 생모라는 걸 알아챘네요. 그냥 뭐라고 해야 할까요? 남편하고 눈빛도 그렇고 이목구비도 그렇고 너무 닮아있대요. 그리고 남편의 생모는 생모대로 자기를 보고 놀라는 저 때문에 당황한 눈치였어요. 남편이 얼마나 생모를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했는지 알았기에 그대로 보낼 수는 없겠더군요. 그렇다고 다짜고짜 집으로 들일 수도 없었으니 가까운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어떻게 말문을 열어야 할지 어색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생모가 먼저 당신 아들, 그러니까 저희 남편과 제가 무슨 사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언제 결혼한 거냐며 자기는 몰랐다는 거예요. 이때만 해도 저는 생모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어요. 이제껏 연락이 닿지 않았으니 모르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대화를 나눠보니까 뭔가 이상했습니다. 생모가 저희 남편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부터 연락을 주고받았냐고 물으니 한 일 년 정도 되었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었을 땐 머리를 망치로 한 대 맞은 듯 했어요. 어이가 없었거든요. 갑자기 생모 찾기를 그만하자고 한 사람은 남편이었는데 그 시기가 생모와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한 시기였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저는 남편과 전에 없이 크게 싸웠습니다. 남편에게 생모를 찾은 걸 왜 속인 거며 왜 결혼했단 사실도 그쪽에 알리지 않은 거냐고 속상하고 서운한 마음에 제가 화를 많이 냈어요. 하지만 남편이 말하기를 막상 생모를 찾고 나니까 자기 마음이 복잡하더래요. 보고 싶었던 건지 눈물도 많이 나왔고 한편으론 원망스럽기도 했고, 그런데 생모는 생모대로 뭐가 그렇게 반가운지 아는 체를 하고 가까워지려고 하고 그게 너무 부담스럽더랍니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거리를 두고 피하는 중이었는데 이렇게 찾아오기까지 할 줄은 몰랐다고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저도 저대로 그 생모라는 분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잘해드려야 하는 건지 아니면 남편을 키워주신 어머님을 생각해서라도 매몰차게 대해야 하는 건지. 하지만 그와 관계없이 생모는 거침없이 적극적으로 저희 부부에게 다가왔습니다. 처음엔 그래도 나쁘진 않았어요. 연락 없이 불쑥 찾아오긴 했어도 과일이라던가 쌀이라던가 뭘 꼭 들고 나타났거든요. 문제는 가지고 오는 것들 중 뭐 하나 괜찮은 상태가 없긴 했지만요. 그래도 저는 그런 생모의 행동이 남편에 대한 미안함을 당신식대로 표현하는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이제라도 생모가 자기를 챙긴다 싶었는지 싫지 않은 눈치였달까요. 그러다 그런 생모에게 부담을 넘어서 불편함을 느끼게 된 건 생모의 일방적인 교류가 시작된 지 반년이 좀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그날도 생모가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왔는데 제가 퇴근이 늦어지면서 생모가 저희 집 앞에서 좀 기다리게 되었거든요. 사실 일전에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고 일이 그때 분명히 남편과 저는 맞벌이니까 특히나 평일에는 미리 연락을 하고 오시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막무가내로 오셔서는 퇴근이 늦어지는 저를 탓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유난히 매사가 신경을 거스르는 날이 있잖아요. 그날이 저에겐 딱 그랬네요. 하루 종일 상사한테 깨지고 업무에 시달리다가 집에 왔는데 제가 잘못하지도 않은 일로 싫은 소리를 들으려니 순간 저도 짜증이 나더라고요. 솔직히 금요일 저녁이라고 하면 없던 야근이나 회식이 생기기도 허다한 날인데 하필 그런 날 별 용건도 없이 오셔서는. 그래서 평소라면 죄송하다던가 나름대로 너스레를 떨어서라도 생모 기분을 맞춰주려 들었을 텐데 그날만큼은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생모가 마치 건수라도 하나 잡았다 싶었는지 그걸 남편한테 이야기하면서 눈물을 보이더군요. 그리고는 당신이 평소에 저희랑 가까워지고 싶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며느리인 제가 조금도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다나요? 막말로 앞뒤 다 잘라먹고 훌쩍거리는 꼴을 보자 하니 그나마 있던 정도 뚝 떨어지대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아무리 생모가 혼자 생쇼를 해대도 남편이 저를 믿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려 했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가슴에 응어리가 맺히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은 따로 이야기 좀 하자더니 저더러 생모 입장을 좀 헤아려 달랍니다. 제가 좋건 싫건 간에 생모는 자기에겐 하나뿐인 핏줄이라면서요. 그러다 결정적으로 생모와 제 사이가 틀어지게 된 사건이 벌어진 건 생모가 저희 집에 와 있게 되면서였어요. 당시 생모는 저희 집에서 차로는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곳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생모가 당신이 우울증 초기 증상인지 혼자 있으면 외롭고 어쩌고 하면서 남편에게 같이 살고 싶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생모일이라면 어쩔 줄 몰라 하는 남편 입장에선 그 말을 여벌로 듣고 넘기기가 어려웠겠지요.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생모를 모시는 동안 요리고 살림이고 저는 하나도 신경 쓸 거 없다면서 기회를 달라대요. 저는 생각해 볼 것도 없다고 단박에 싫다고 했어요. 솔직히 이미 전부터 제 생각보다 훨씬 자주 생모와 교류하게 되면서 미국에 계신 시부모님에게 죄를 짓는 기분이었거든요. 삼십 년 가까이 남편을 키워주신 분들에게도 아직 제대로 잘해드리지 못했는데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생모가 저한테 시어머니 노릇을 하는 것도 싫었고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저를 설득하려 들었습니다. 저라면 솔직히 이유가 뭐가 됐든 날 버렸다는 생각에 원망이 클 것 같았는데 남편은 그리움이 더 큰 모양이었어요. 생부의 소식은 끝끝내 듣지 못했기에 생모에게 더 집착을 하나 싶기도 했고 결국 제가 남편에게 져주기로 했습니다. 일단 한 달만이라는 조건을 걸고 합가를 시작하게 된 거지요. 하지만 무슨 요리고 살림이고 안 해도 된다더니 그건 다 시쳇말로 개소리에 불과했습니다. 말 그대로 시집살이가 따로 없었거든요. 솔직히 미국에 계신 어머님도 저를 그렇게 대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생모는 무슨 자기가 집주인이고 제가 도움이쯤 된다고 생각했는지 별 말 같지도 않은 심부름을 시켜대고 한마디로 저를 부려먹지 못해 안달이 나 있대요. 시작은 아침 식사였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구내식당 잘 갖춰진 회사에 다니고 있기도 했고 둘 다 굳이 아침에 뭘 먹는다고 하면 빵 한 쪽이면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생모가 하는 말이 당신은 아침 식사를 안 하면 하루 종일 힘이 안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첫날에는 전기밥솥으로 밥을 해놓고 반찬은 몇 가지 사다 두었어요. 솔직히 국이나 찌개를 끓일 시간은 없어서 카레를 만들어 두었고요. 그런데 생모가 기껏 한다는 소리가 누구 집 며느리는 아침마다 그 집 시어머니한테 정성스럽게 솥밥을 해준다나요?
그러면서 당신도 아침에 제 정성이 들어간 솥밥에 나물 반찬 그리고 국 하나는 준비되어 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자 남편까지 나서서는 솥밥이 뭐냐면서 저더러 생모 말대로 해주라는데 뭐가 뭔지 알지도 못하면서 생모일이라면 나서는 남편이 어찌나 꼴보기 싫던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생수를 사다 놓고 먹는데 당신은 보리차가 좋다며 보리차를 끓여놓으라 하시질 않나. 당신은 수건은 뜨거운 물에 팍팍 삶아 쓰는 게 좋다며 당신 수건만이라도 따로 삶으라질 않나. 솔직히 처음엔 소위 시어머니 대접을 어지간히 받고 싶으신가 보다고 어이가 없긴 해도 웬만하면 참고 넘기려고 했는데 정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치대요. 하지만 생모가 날린 결정타에 비하면 이 모든 것들은 애교에 불과했어요. 약속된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 생모는 어째서인지 자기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안 하더라고요. 저는 이미 삼 주차에 남편에게 생모와의 합가는 어려울 것 같다고 알린 상황이었고 이 때문에 남편과는 크게 싸우기도 했던지라 말 그대로 하루하루 시간은 흐르는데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버티고 있는 생모가 눈에 가시처럼 느껴지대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도무지 짐쌀 궁리를 하지 않는 생모에게 기다리다 못한 제가 먼저 언제 집에 가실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생모가 저를 쳐다보고는 하는 소리가 당신은 이제 돌아갈 집이 없대요. 황당해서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원래 살던 집은 월세였는데 지난달에 계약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갈곳 없는 시어머니를 내쫓기라도 할 거냐면서 절 보고 실실 웃는데 순간 팔에 소름이 쫙 끼치면서 무슨 이런 여자가 다 있나 싶대요. 저는 옆에 있던 남편에게 이게 다 무슨 소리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변명이든 뭐든 무슨 말이라도 하면 좋겠는데 입을 딱 다물고 바닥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이 생모라는 여자와 남편이란 작자가 짜고 나를 속였다는 느낌이 딱 오더군요. 제가 남편더러 왜 솔직하게 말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이 한다는 말이 제가 생모를 불편하게 생각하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는데 솔직히 말했으면 제가 퍽이나 합가를 허락했겠냐며 마치 저 때문에 자기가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했다는 식으로 오히려 화를 내더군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 당연히 저는 실망을 했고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터진 입이라고 떠들어대기를 합가하는 동안 그렇다고 제가 자기 어머니, 그러니까 생모를 위해서 크게 희생한 것도 없지 않냐면서 이렇게 계속 같이 사는 걸로 알래요. 한 번 잃었던 어머니를 두 번 잃을 수는 없다나 어쩐다나. 저는 절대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생모랑 살 거면 나랑 이혼을 하던지 둘 중 하나만 고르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어떻게 이혼 소리를 그렇게 쉽게 하냐면서 한숨을 내쉬더니 그러면 자기더러 지금 어쩌라는 거냐고 생모를 내쫓기라도 하라는 거냐대요. 거기선 저도 순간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그런데 생모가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러면 저더러 자기 오천만 원만 달랍니다. 일단 그 돈 주면 그 돈으로 어디 전세든 월세든 구해서 나가보겠다나요. 오천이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제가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어요. 어림도 없는 소리라고 제가 왜 오천을 주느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벽을 주먹으로 내리치면서 진짜 너무하다대요. 저더러 자기 입장은 조금도 생각을 안 해준다나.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에게 쉽게 큰소리 낸 적 없던 남자였어요. 저를 보기 위해 열네 시간이 넘는 거리를 비행기를 타고 오갈 정도로 지극정성이었지요. 그런데 생모라는 사람이 나타난 이후로 남편은 예전 같지 않았고 저는 그 생모를 시어머니로 받아들이지 못한 게 화근인 듯 했습니다. 무엇보다 벽을 내리치는 남편의 폭력적인 모습과 어떻게든 당신 유리한 쪽으로 상황을 이끌어가려는 이기적인 생모를 보면서 어쩌면 남편에 대해서 내가 모르는 게 아직 많은가 보다. 그리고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머릿속을 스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더는 안 되겠다고 일단은 이 집에서 나가달라 했습니다. 미국인인 남편이 대출을 받기도 어렵고 그래서 제가 일단 마련한 제 집이라서 그런 말도 할 수 있었던 거지요. 비자다 신분이다 뭐다 해서 혼인신고부터 하나하나 일처리가 복잡했는데 그때만큼은 그런 복잡한 행정제도에 감사하단 소리가 절로 나오대요. 그렇게 생모와 남편이 집을 나섰고 저는 혼자 거실에 앉아 한동안 넋이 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마음이 진정된 후에는 친정과 미국에 있는 시댁에 전화해 상황을 알렸어요. 친정 부모님은 저나 남편 중 누구를 탓하기보다는 후회 없는 선택이면 된다는 말씀만 하셨고요. 미국에 계신 시부모님은 상심이 크신 듯 했습니다. 당신들이 자식을 잘못 키운 탓이라며 미안하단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는 들려주신 말씀은 충격적이었어요. 생모는 술집 여자였고 생부는 술집 손님이었고, 그러다 생모가 일본으로 일자리를 옮겨가면서 남편을 버린 모양이라고요. 그 이야기까지 듣고 나니까 사랑이 남아있었다면 남편이 불쌍했겠지만 이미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황이었어서인지 솔직히 이렇게 지금이라도 헤어져서 잘 됐다 싶더라니까요. 이후로 저는 남편과 살던 집을 팔았고 회사 근처에 오피스텔을 구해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 소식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연히 신문에서 읽었는데 남편 회사가 한국 사무실을 닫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면 남편은 미국으로 다시 넘어가게 될 텐데 생모는 어쩌려나 잠깐이나마 궁금하긴 하대요. 하지만 뭐 알고 싶은 건 아닙니다. 애시당초 제 인생에 없었으면 좋았을 사람들이니까 다시 얽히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겠다는 생각뿐이거든요.
워낙 한국이고 미국이고 동네방네 다 알리고 결혼을 했던지라 솔직히 서류상으로나 깨끗하지 저를 아는 사람들은 전부 다 제가 이혼녀라고 생각해요. 저도 제 자신이 이혼녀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누구를 만나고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그저 이런 힘든 상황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늘 제 옆에서 힘이 되어주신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갖고 그분들과 행복한 하루하루를 꾸려나갈 생각이에요. 그렇게 살다 보면 또 활짝 웃을 수 있는 날이 올 거라 믿으면서요.